<clears throat> 십사 번. 십사 번은 문제가 지금 뭐냐면 일단 직선이 하나 있는데 그 직선이 어떻게 생겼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삼 콤마 사라는 점을 지난다라는 거야. 근데 내가 직선에 대해서 다 안다고 말을 하려면, 직선에 대해서 음, 모든 정보를 다 알고 있다고 하려면 두 가지를 알아야 돼. 일단은 기울기, 그 다음에 이 직선이 지나고 있는 한 점의 좌표. 이렇게 두 개를 알던가 또는 또는 두 점의 좌표를 알면 돼. 왜냐하면 두 점의 좌표를 알면 여기에서 기울기를 구할 수 있고 한 점을 선택해 가지고 어, 직선의 방정식을 구할 수 있다는 거죠. 음, 지금 한 점에 대한 정보는 주어졌어. 삼 콤마 사라는 점. 그런데 기울기가 얼마인지를 몰라. 이럴 때는 기울기가 얼마인지 모르니까 그냥 m이라고 두고 풀어보자 이거지. 자, 일단 기울기 모르지만 어, 삼 콤마 사를 지나는 직선은 와이 마이너스 사는 기울기하고 엑스 마이너스 삼 이렇게 놓을 수 있겠다. 뭐 좀 마이너스 사만 넘겨주면 m 엑스 마이너스 삼 플러스 사가 되는데 <clears throat> 자, 이때 <clears throat> 직선이 어떻게 생겼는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이일 때, x가 이일 때 하고 x가 오일 때 하고 이때 y 값을 여기를 y좌표를 여기를 알파, 오일 때 y좌표를 베타라고 하자 이런 거야. X에다가 이 집어넣으면 x에다, x가 이일 때는 y가 마이너스 m 플러스 사가 되고 x가 오일 때는 넣어보면 되는 거지. 오일 때는 이엠 플러스 사가 된다. 그지? 그런데 음, <clears throat> 알파 베타를 구하래. 알파 베타의 값을 구하래. 알파 베타가 지금 아까 얘가 알파였고 얘가 베타였잖아. 그러니까 얘는 어, 마이너스 m 플러스 사, 이엠 플러스 사 이렇게 되는데, 자, 여기서 마이너스를 끄집어내고 여기서 이를 끄집어내면 이, 그러면 엠 마이너스 사, 여기는 m 플러스 이 이런 식으로 풀 수 있겠지. 그러면 이거는 알파 베타라는 곱, 알파 베타의 곱이라는 거는 지금 m에 관한 이 차 함수가 되는 거지. 근데 이 이 차 함수는 지금 보아하니 어, 최고차항 계수가 음수인 걸로 봐서 위로 볼록이고, 위로 볼록이고, 그 다음에 음, 절편이 지금 얼마냐면 어, m절편이 하나는 마이너스 이이고 여기는 사가 되는 거지. 그러면 뭐 이차함수야. 대칭, 대칭함수니까 여기가 얼마냐면 일. 여기 가운데를 얼마, 여기 지금 중점이니까 중점 좌표 구하면 되는 거야. 양쪽에 두 개 더해가지고 이로 나누면 일이다. 그러면 어, 알파 베타의 값이 최대인데 언제가 최대가 되냐면은 바로 m이 일일 때이다. m이 일일 때 최대가 된다. 그러면 다시 직선으로 돌아오면 기울기가 지금 일일 때라고 했으니까 y는 x, x 플러스 일이 되겠네. 그러면 이제 마지막 결, 결론적으로 finally <clears throat> finally 어, x 마이너스 y 플러스 일은 영하고 원점하고의 거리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영, 영하고 그러면 거리는 거리는 루트분의 절대값 루트 일의 제곱 마이너스 일의 제곱, 여긴 절대값인데 영 집어넣고 영 집어넣고 하면 일만 남지. 즉 루트 이분의 일 돼서 답은 이분의 루트 이가 되겠다.